이번 제품은 클램프 LED 책상 램프인디 요거 참말로 쓸만한 물건인겨. 이십사 와트 초고휘도 엘이디라 그런지 책상 전체가 그냥 환해진다니께. 근데 눈은 또 편하뇨. 일곱 개 회전 관절 덕분에 요리조리 각도 조절 맘대로 되고 분위기 낼 때는 은은한 주변 조명으로, 집중할 때는 밝은 메인 조명으로 딱이요. 스마트 조도 센서가 있어서 주변 밝기에 맞춰 자동으로 밝기 조절까지 해준다잖요. 사십오 도 각도 비대칭 조명이라 눈부심은 싹 없애고 책상만 환하게 비춰주니 눈이 덜 피곤하겠어. 씨알아이 구십 넘는 눈보호 기술 덕분에 색깔도 아주 선명하게 보이고 밝기랑 색온도도 오 단계로 조절하거나 무단계로 섬세하게 조절도 된다. 맨날 쓰던 설정은 기억해주는 똑똑한 기능까지 있잖요. 클램프로 책상에 꽉 고정되니 공간 활용도 좋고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이라 오래오래 쓸 수 있을 거요. 재택근무나 공부방, 사무실 어디든 딱 어울리는 램프요. 하나쯤 있으면 아주 요긴하게 쓸 거요. 이번 제품은 Qi two three in one 무선 충전기요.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 한 번에 충전하는 놈인디 책상 정리 끝판왕이라니께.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이라 충전 속도 엄청 빠르고 자동으로 폰 돌아가는 자동 회전 기능까지 있는겨. 신기방기한겨. 작고 네모난 디자인이라 휴대하기도 딱 좋고 삼십 와트 충전기에 케이블까지 챙겨주니 완전 혜자 구성 아니고서? 이거 하나면 충전 걱정 끝. 여행 갈 때 요거 하나 딱 챙겨가면 충전은 끝장이요. 이제 충전 때문에 낑낑대지 말고 요 충전기 하나로 맘 편하게 충전하는겨. 이번 제품은 삼성 갤럭시 폰, 시계, 이어폰 한 번에 충전하는 three in one 무선 충전 스탠드 아니겠어. 갤럭시 Z폴드, Z플립, 에스이십사, 에스이십삼 울트라, 갤럭시 워치, 버즈 싹 다 충전이요. 무선 충전되는 삼성 제품이면 다 되는 거요. 디자인도 얄쌍하니 어디 놔둬도 이쁘고 과열, 과전압, 과전류 보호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쇠붙이 감지하면 충전 멈추는 기능도 있으니까 안심해도 되는겨. 발열판도 있어서 밤새 충전해도 괜찮고 엘이디 불빛으로 충전 중인지 바로 알 수 있고 에이비에스 재질이라 튼튼해서 오래 쓸 수 있겠어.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이라 폰 충전도 금방 끝난단께. 책상에 요거 딱 놓으면 충전기 선 없어지고 깔끔해지고 큐씨 삼 점 영 충전기 쓰면 충전 속도 더 빠른겨. 삼성폰, 워치, 버즈 쓰는 사람은 요거 안 하면 충전 걱정 끝이요. 사무실이나 안방 어디든 좋으니까 하나 놔둬봐봐. 타입 C 케이블도 같이 줘서 혜자 구성이요. 요거 하나면 집도 깔끔해지고 완전 좋을 거요. 어여 쟁여놔. 이번 제품은 노트북 라디에이터요. 노트북 열 식혀주는 녀석인디 스탠드 기능까지 붙어있으니까 완전 thank you 아니겠어? 유에스비로 꼽으면 바로 작동, 복잡한 설정 같은 거 필요 없고 십이 인치부터 십팔 인치 노트북, 태블릿, 폰까지 호환된다니까. 풍속 조절 삼 단계로 맘대로 조절 가능하니 완전 편리한겨. 휴대하기도 좋고 알루미늄 재질이라 튼튼하고 열도 쫙쫙 잘 빠지고 오래오래 써도 끄떡없을 거요. 소음도 삼십에서 사십 데시벨로 조용해서 밤에 몰컴해도 괜찮은겨. 유에스비 전원 공급이라 간단하고 둥근 모양, 네모 모양 두 가지니께 맘에 드는 걸로 골라보는겨. 노트북 발열 걱정 끝. 이제 뜨끈한 노트북 잡을 필요 없는겨. 게임 빡시게 돌릴 때도 성능 걱정 없고 가볍고 받침대로도 쓸 수 있어 거북목 걱정 조금이라도 줄어들고 노트북 수명 연장에도 도움될 것 같으니께 얼마나 좋은겨. 쿨링 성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디자인 깔끔하니 어디든 들고 댕겨도 괜찮을 거요. 노트북 열 때문에 성능 떨어지는 거 겪어봤으면 이거 한번 써보는겨. 신세계를 경험할 거요.
이번 제품은 접이식 신발 정리함이요. 설치할 것도 없이 촥 펼치기만 하면 되는 거요. 속공장 일체형 프레임이라 튼튼하고 전도 방지도 되고 신발 종류별로 싹 정리해주니 깔끔하고 블록 퍼즐 문짝이라 열고 닫기도 편하고 꺼내기도 쉽다니까. 튼튼한 피피 플러스 피에스 소재라 습기 먼지 걱정도 없어. 사십팔 사이즈 큰 신발 하이탑도 거뜬하고 좁은 틈새 공간에도 쏙 들어가 공간 활용도 끝내주는겨. 옷장 현관 트렁크에도 척척 넣었으면 딱 좋을 거요. 접었다 폈다 쉬우니 보관도 편하고 이제 신발 널브러 놓지 말고 요걸로 깔끔하게 정리해보는겨. 삼 단이라 신발 많아도 걱정 없는겨. 하나 딱 넣으면 집안 분위기가 확 살겨. 이번 제품은 자기 금속 세탁기 옆면 선반이요. 좁은 베란다나 욕실 틈새 공간에도 아주 딱이요. 접었다 폈다 맘대로 되는 접이식이니까 자리 차지할 걱정도 없고 못 박을 필요 없이 그냥 척 붙이기만 하면 되는겨. 자석 힘이 얼마나 센지 웬만해선 끄떡없을 거요. 손재주 없는 사람도 오 초 만에 뚝딱 설치할 수 있다니까 얼마나 편하겠어. 세탁용품 정리하기도 좋고 냉장고 옆에 붙여서 간식 넣어놔도 되고 쇠로 만들어서 튼튼하고 오래 쓸 수 있을 거요. 세탁기 옆 공간 활용하기 딱 좋고 지저분한 세탁용품들 싹 정리해서 깔끔하게 쓸 수 있고 접으면 두께가 이 점 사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니까 보관하기도 얼마나 좋겠어. 색깔은 흰색이랑 검은색 두 가지 있고 철로 만들어서 튼튼한 놈이요. 요런 거 하나 딱 갖다 놓으면 집안일이 얼마나 편해지는지 모르는겨. 욕실이나 세탁실 좁은 틈새 공간 활용하기 딱 좋은 아이템이니까 하나쯤 있으면 아주 요긴할 거요. 이번 제품은 아이마 팔백 엑스 액티브 스피커요. 팔 인치 우퍼에서 뿜어져 나오는 딥 베이스가 귓가를 맴도는구먼. 알씨에이, 에이유엑스, 엘에프이 입력 다 되고 백오십 와트 빵빵한 출력이라 영화나 음악 듣기 딱 좋겠어. 유리 섬유 종이 대야가 저음 효과를 더 깊고 풍성하게 해준다. 사다리꼴 디자인은 묵직하니 안정감 있고 소리도 웅장하게 퍼지게 해주는겨. 우드 그레인 디자인도 반지르하니 멋스럽고 엠디에프랑 에이비에스 재질로 야무지게 튼튼하게 만들었다니 맘에 들겨. 삼십 헤르츠부터 삼백 헤르츠까지 소리도 쨍하니 잘 나오고 티피에이 삼천백십육 디 칩 썼다고 하니 믿음직스럽구먼. 아이마 스피커로 빵빵하고 찰진 사운드 한번 제대로 즐겨보는 거요. 이번 제품은 자동 회전 샤워 브러쉬 있잖요. 요거 진짜 요긴하게 쓸 수 있다니까. 다섯 가지 브러쉬로 피부 고민 싹 해결해준다니까 걱정 붙들어 매셔. 실리콘 브러쉬는 엄청 부드러워서 피부 약한 노인이나 아기들도 안심하고 쓸 수 있고 목욕 브러쉬는 촘촘한 미세모가 묵은 각질이랑 몸에 낀 때 싹 벗겨주니 아주 그냥 속이 다 시원한겨. 발 각질 브러쉬로는 발꿈치 하얗게 일어난 각질 슥슥 문질러주면 매끈매끈 아기 발 되는 거고 마사지 브러쉬는 어깨나 등 뻐근한 곳에 대고 살살 돌려주면 온몸이 노곤노곤 풀리는 것이 아주 천국이 따로 없는겨. 삼 단계 속도 조절도 되니까 피부 예민한 날엔 살살, 각질 제거하고 싶은 날엔 세게 맘대로 조절해서 쓰면 되고 아이피 육십칠 완전 방수니까 샤워하다가 물벼락 맞아도 고장 걱정은 절대 없고 유에스비 타입 씨 충전이라 폰 충전기로 꽂으면 금방 충전되니 얼마나 편리한지 모르는겨. 손잡이 똑 떼면 쪼꼬매져서 얼굴 꼼꼼히 클렌징할 때 딱이고 손잡이 붙이면 팔 안 닿는 등까지 벅벅 시원하게 닦아준다니까 얼마나 효자템인지 몰라.
이번 제품은 아주 쓸만한 공구 가방이요. 두툼한 옥스포드 천으로 만들어서 다를 걱정은 꽉 덜어놨구먼. 아주 넉넉한 용량이라 이것저것 넣기 좋으니 입구가 쩍 벌어지니 공구 꺼내기도 얼마나 쉽겠어. 질긴 옥스포드 천이라 튼튼한 건 기본이고 방수까지 되니 걱정 뚝. 안팎으로 주머니가 열여섯 개 촘촘히 박혀있어서 정리하기도 좋고 바닥도 튼튼해서 무거운 공구도 안심이요. 손으로 들어도 되고 어깨에 척 매도 되니께 편할 대로 하면 되고 탄성 벨트, 스틸고리, 편한 손잡이까지 있으니 이거 하나면 공구 정리 끝. 크기는 십육, 십팔, 이십 인치 세 가지로 나오니 골라 쓰는 재미도 있겠지? 이번 제품은 휴대용 오십 와트 태양광 패널이요. 유에스비-A, C 타입 단자가 있어서 폰 충전은 물론이고 십이 볼트에서 십칠 볼트 디씨 출력까지 되니까 여러 전자제품 충전에 쓸모 많을 거요. 피디랑 큐씨 고속 충전도 지원한대잖요. 단결정 폴더블 방식이라 햇빛 받으면 에너지 효율이 좋고 이티에프이 허니콤 패널이라 햇빛을 요리조리 잘 모아서 효율을 더 높여준다는구먼. 울퉁불퉁한 벌집 모양 표면이 햇빛을 더 잘 잡고 매끈한 패널보다 효율이 더 좋은겨. 접었을 때 크기는 십팔 점 오 곱하기 오십육 센티미터, 펼치면 십팔 점 오 곱하기 팔 센티미터, 두께는 영 점 팔 센티미터로 얇고 가볍고 무게도 삼백칠십육 그램으로 겁나 가볍잖요. 험한 날씨에도 끄떡없는 튼튼한 디자인이라 오래 쓸 수 있을 거요. 유지 보수도 필요 없고 방수 기능까지 있랴. 캠핑이나 낚시, 등산 갈 때 요거 하나 딱 들고 가면 배터리 걱정은 끝이요. 하나 장만해 두면 여러모로 쓸 데 많을 거요. 이번 제품은 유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어댑터요. 요거 참말로 신기하고 요긴한 물건이라니께. 아이폰 쓰는 사람이든 갤럭시 쓰는 사람이든 폰 종류 가리지 않고 다 쓸 수 있는 만능 재주꾼이요. 전에 쓰던 어댑터들은 선을 막 꼽았다 뺐다 해야 돼서 얼마나 귀찮았는지 몰라. 근데 요것은 유에스비 단자에 꼽기만 하면 신기하게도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무선으로 싹 바뀐다니께. 크기도 쬐끄맣고 얼마나 깜찍한지 몰라. 차에 원래 있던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그대로 무선으로 쓸 수 있다니 얼마나 편하겠어. 시리 불러서 뭐 물어보든 구글 어시스턴트 시켜서 노래 틀든 다 되고, 내비게이션이야 뭐 말해 뭐요. 당연히 척척 잘 되고 오 점 팔 기가 와이파이를 쓴다나 뭐라나 암튼 연결도 엄청 빠르고 끊김없이 아주 찰떡인겨. 혹시라도 쓰다가 문제 생기면 업데이트도 지가 알아서 해준다니께 걱정은 뚝 붙들어 매고, 호환성도 엄청나서 지금 나오는 차 거의 대부분에 다 된다고 하니께 차 종류가 뭐든 걱정은 아예 할 필요가 없는겨. 아이폰은 아이오에스 십 버전 넘는 거, 안드로이드는 오 기가 와이파이 빵빵한 안드로이드 십일 버전 넘는 폰에서 쓸 수 있다니께. 이제 차에 탈 때마다 폰선 찾아서 꼽고 뺄 필요 없이 그냥 쓱 차에 올라타기만 하면 되는 거요. 요 어댑터 조그만 거 하나만 있으면 차가 갑자기 최신형 스마트카로 변신하는 것 같지 않겠어? 운전 중에 폰 만지작거리지 말고 요런 신통방통한 물건 써서 안전하고 아주 편하게 댕기는겨. 작고 성능 끝내주는 무선 어댑터 찾는 사람한테는 완전 금상첨화일 거요. 하나 장만해두면 아주 오랫동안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을 거요. 요거 참말로 안 사면 손해인 물건 아니겠어?
이번 제품은 호토 자동 팽창 소파요. 백이십 초 만에 빵빵하게 그냥 슉 부풀어 오른다니께. 접으면 아주 그냥 쬐끔해져서 들고 댕기기 좋고 가방에 쏙 들어가 휴대도 아주 편하냐. 방수 원단이라 물놀이 할 때 물 튈 걱정은 싹 없는겨. 등받이가 아주 그냥 곡선으로 싹 빠져서 기대면 진짜 편안하고 펌프는 떼서 딴 튜브나 공에도 쓸 수 있고 높이도 딱 좋고 엄청 안정적이고 핸들도 튼튼하게 달려있어 옮기기도 무지 쉽고 캠핑이나 해변 아니면 그냥 마당에서 쓰기 딱 좋을 것 같은겨. 하나 딱 장만해두면 진짜 요긴하게 잘 쓸겨.